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맥을 잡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단고기가 굉장히 소상하게 북부의 역사를 이제 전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북부여를 중심으로 한 주변 정세, 어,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되며 또 삼조선 체제가 어떻게 막을 내리게 되냐라는 것들을 환단고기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사십칠 대 고조선 말기죠. 사십칠 대 고열과 단군 때 이제 고열과 단군이 퇴위하시기 일 년 전에 해모수께서 어, 기도를 하셔서 북부여를 세우셨고, 자, 이제는 오가 공화정을 이제 그만두라, 어, 철회를 하라 이런 말씀하셔서 결국에는 단군 조선의 정통을 이어서 북부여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번조선 상황, 전기 북부여 때 번조선에는 누가 있었냐? 기준이 있었는데요. 이때 누가 망명을 오게 되죠? 들어보셨나요? 준왕 때. 예, 맞습니다. 위만이라는 인물이, 어, 위만 많이 들어보셨죠? 위만이라는 인물이 기준에게 망명을 신청을 합니다. 근데 그때 말씀드렸듯이 삼한 강경제라고 하는 것을 이 진조선을 중심으로 했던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기준이 어, 해모수에게 여쭤봅니다. 위만이라는 인물을 받아들여도 될까요? 이런 이제 어, 여쭤보게 되는데 해모수께서는 받아들여주지 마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때 해모수께서는 병세가 깊으셨어요. 병세가 깊으셔서 결국에는 이 일을 마무리 짓지는 못하셨고요. 기준도 몇 번 이제 때를 보다가 때를 놓쳐서 결국에는 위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위만을 받아들여서 직책까지 주게 되고, 어, 그 이후에는 해모수, 어, 이 번조선에 있던 최숭이라는 인물이 이 대동강 평양 쪽으로 오면서 낙랑국을 세우게 됩니다. 근데 선생님들 한사군의 낙랑군과 최숭의 낙랑국은 다릅니다. 예, 다르죠. 이 낙랑국은 호동왕자와 낙랑공주 그 이야기가 무대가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대 모수리 단군에 이르러서는 위만이 배은망덕하게 기준을 몰아내죠. 그래서 기준이 결국에는 한반도 남쪽으로 마한의 땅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 살던 단군 조선의 유민들이 어, 마찬가지로 한강 이남 쪽으로 몰려들게 되면서 남사반이 또 생겨났다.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막조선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삼 대 고해사 단군 때는 옥저, 뭐 동해 이런 이제 여러 나라들이 주변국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사 대 고후루 단군 때는 어, 주목할, 주목할 만한 이제 역사적인 사건이 한무제입니다. 한무제가 어, 동진을 계획을 해요. 동진을 계획해서 이 우거 정권을 이제 멸하기 위해서 수륙 병진으로 이게 쳐들어오게 됩니다. 어, 우거는 누구냐면은 위만의 손자입니다. 어, 위만의 손자가 이제 통치를 하고 있을 때 수륙 병진으로 이 내륙으로도 들어오고 막 그 해상으로도 공격을 해서 야심차게 들어온 거죠. 야심차게 들어왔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 누가 이겼어요? 결국에는 한무제가 이겼습니다. 한무제가 이겨서 이제 우거 정권이 멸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것은 한무제가 야심차게 들어왔지만 사실상 한무제의 승리는 아니었다라고 이제 역사는 평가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한무제가 전쟁에 임했던 장수들을 전부 다 참수하거나 어, 형벌을 내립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전쟁에 승리하게 된 원인이 그들의 우세에서가 아니라 사실상 우거 정권의 내부 분열, 내부 분열을 이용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찌됐든 한무제가 힘겹게 이제 승리를 했고요. 어, 그리고는 한사군을 설치를 했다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한무제가 더더욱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어찌됐든 이제 승리는 했기 때문에 어, 더더욱 이제 북쪽으로, 아, 동쪽으로 진군을 하자라고 해서 북부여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통치자께서는 사 대 고우루 단군이셨는데 어, 대처에 능숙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무제를 제대로 막아내지 못할 뻔했는데 이때 바로 이제 구국의 영웅이죠. 어, 굉장히 호방하고 용병을 잘했다는 것을 알려져 있는, 알려져 있는 이 고두막칸이라는 인물이 한무제를 막아냅니다. 그래서 한무제의 군대뿐만이 아니라 한나라의 도적들이 이르는 곳마다 격파를 했다. 이렇게 이제 기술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무제를 막아내면서 고두막칸께서는 먼저 졸본부여를 세우시고, 졸본부여를 세우신 뒤에 한 이십 년이 지난 즈음에, 이십일 년 정도 이제 지난 즈음에 고두막칸께서는 어, 소리가 어디서 들리네요. 어, 고두막칸께서는 이제 고우로 단군에게 어, 이제 내가 통치를 할 테니 물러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얘기를 듣고는 너무나도 괴로워하신 나머지 돌아가시게 되고, 아까 보신 대로 그 아우인 해부루가 그 북부여 단군으로 즉위를 하게 되지만 역시나 이제는 군대를 보내죠. 군대를 보내서 내가 통치할 테니 너는 물러가라. 내가 천재지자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고두막칸께서 북부여를 계승을 하시게 되고요. 그래서 북부여 후기, 후기 북부여를 졸본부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쪽으로 더 물러간 세력들이 있죠. 본래 북부여 세력인 해부르는 동쪽으로 건너가서 동부여를 세웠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후기 북부여 시대로 들어서게 되는 것이고요. 어, 후기 북부여 시대를 보시면은 오 대 고두막 단군에게는 파소공주가 있으셨습니다. 근데 파소공주께서는 임신을 하셨는데 지아비를 알 수가 없었다라고 해서 그게 굉장히 이제 수치스럽게 여겨지셔가지고 파소공주께서는 결국에는 머나먼 길을 떠나게 되시는데요. 여기 이제 육지를 건너고 또 해상을 건너서 지금의 어느 땅이죠? 예, 맞습니다. 지금의 경주 땅으로 들어오시게 되고, 어, 이분이 바로 이제 박혁거세의 어머니가 되시죠. 어, 그리고 육 대 고무서 단군 때는 육 대 고무서 단군에게는 아들이 없었다. 아까 보셨죠? 졸본부여의 왕에게는 아들이 없었다. 그분이 바로 이분이시고요. 이분에게는 소서노 공주가 있었고, 동부여의 차릉 땅에서 고주몽이 태어나서 또 장성을 하고는 결국에는 졸본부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부여로 들어오게 되죠. 북부여로 들어왔을 때 고주몽이 비범한 인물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채고는 자신의 딸을 이제 주어서 사위로 삼았다. 어, 둘이 결혼을 하게 했고요. 어, 이 둘 사이에서 바로 비류온조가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비류온조는 뭐 우태라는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사실상 고주몽과 소서노의 아들인 거죠. 그래서 비류온조가 태어나게 됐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칠 대 고, 고주몽 단군이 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왕위를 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고주몽은 북부여의 칠 대 단군이자 고구려의 일 대 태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맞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칠 대 고주몽 단군이 되셨지만 이후에 북부여로, 아, 고구려로 국호를 이제 바꾸게 되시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파소공주께서는 신라의 건국자인 박혁거세를 어, 낳으셨고, 어, 그리고 이제 고주몽, 어, 고주몽께서는 북부여를 고구려로 국호로 바, 바꾸게 되시고, 어, 그렇다면 고구려는 누가 이었냐라는 것을 봤을 때 비류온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사실상 고주몽께서는 동부여에 있을 때 예씨부인과의 사이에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유리인데요. 유리가 아버지를 찾아서 이제 고구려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이제 왕위를 유리에게 이어주게 되는데요. 사실상 소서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탐탁지 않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북부여의 기존 기득권 세력이 사실상 고주몽이 아니고 소서노입니다. 소서노가 적통 공주이고 북부의 기존 세력임에도 불구하고 고주몽은 고구려의 왕위를 유리에게 넘겨줍니다. 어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왕자의 난이 일어날 수도 있었는데 사실상 소서노께서는 지혜롭게 뭐 세상은 넓고 개척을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서노께서는 비류온조를 데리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제가 생략을 했는데 한 이쯤에서 소서노 왕국을 생, 어, 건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서노 왕국을 건국을 하게 되고요. 그 소서노 왕국을 이으신 분이 바로 비류입니다. 비류가 이으시고, 그리고 온조께서는 이 한반도 마한 땅으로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그 인천의 미추홀구라고 있거든요. 인천의 미추홀 쪽으로 들어오시는데 지금 원래 인천의 남구인데 어, 옛 지명을 되살려서 미추홀구라고 바꿨다고 합니다. 어쨌든 인천의 미추홀구로 이제 들어오셨다가 더 이제 동쪽으로, 더 서울 한성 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는 백제를 건국하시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결국에는 북부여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나왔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명확히 알 수 있죠. 이 삼국이 태동되게 된 이 북부여야말로 사실은 뿌리 역사와 삼국시대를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사의 잃어버린 고리인 북부여를 다시금 그 전체 상황을 도표로 간략하게 알려드리면은 해모수께서 북부여를 세우셨고 어, 사 세 고우루 단군까지 전기 북부여입니다. 전기 북부여이고, 그리고 고두막칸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해서 북부여를 이어가시죠. 그래서 고두막칸의 이제 외압 때문에 해부루께서는 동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셔서 동부의 역사가 전개가 되고요. 그리고 고두막칸에 이어서 고무서 단군까지 어, 후기 북부여 시대가 이어집니다. 어, 그리고 근데 이제 이 고두막칸이라는 인물은 해모수의 혈통이 아니죠. 해모수의 혈통으로 이어지다가 새로운 이제 인물이 등장을 한 건데, 이 고두막칸이라는 인물도 사실상 단군 조선의 마지막 단군 누구죠? 아까 고열가 단군 말씀드렸죠. 그 고열가 단군의 후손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는 이제 해모수의 혈통이 다시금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해모수의 고, 그 현손이죠. 해모수의 현손인 고주몽이 등장을 하고, 이 고주몽이 북부여로 들어와서 고무서를 이어서 어, 북부여의 칠 대 단군이 되시고 이후에 국호를 고구려로 바꾸시기 때문에 고구려의 일 대 태왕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고두막의 이제 딸인 파소는 신라를 건국하신 박혁거세를 낳으셨고, 그리고 고주몽과 예씨부인 사이에서는 고구려 이대 태왕 유리를 이제 낳았고, 고주몽과 소서노 관계 사이에서는 비류온조를 낳았다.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삼국이 모두 북부여로부터 태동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북부여를 복원하고 또 북부여를 이제 다시금 우리가 이제 소상히 살펴보는 대장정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사실상 이제는 중국의 식민지 역사로 뒤덮인 이 열국 시대 때부터 이 병폐를 걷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열국의 중심의 역할을 한 북부여사, 이것을 제대로 알 때만이 단절된 것을 연결을 시키고요. 그리고 한국 배달 조선이라고 하는 우리 본래의 뿌리 역사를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에 산다고 해서 다 같은 대한국인이 아니죠. 정말 소한사관을 가진 사람은 소한국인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우리가 제대로 된 역사를 복원할 때 진정한 대한사관에 눈뜬 대한국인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대한사랑의 그 걸음에 맞춰서 이 대한사랑의 걸음을 함께 하셔서 대한사관에 크게 눈뜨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